안녕하세요. 힘겨운 결혼 생활을 했던 30대 여자랍니다. 다들 결혼은 꼭 두 번, 세 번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하라고 하죠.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해보니 왜 그렇게 다들 결혼을 신중하게 해야 한다며 말리는지 알겠더라고요. 만날 때야 좋았고 연애할 때야 좋았지만 막상 결혼이란 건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기에 생각할 부분이 참 많다는 게 현실이었죠. 전 아래 여동생이 있고 홀어머니와 저희 자매가 함께 살았습니다. 아빠는 저희 자매가 어릴 때 이미 저희 곁을 떠나셨죠. 가정에 소홀히 하시고 외도 문제, 돈 문제 등으로 엄마는 아빠를 감당하기 버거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혼을 선택하셨죠. 지금이야 이혼이 별게 아니라고 받아들여지지만 저희 때만 해도 이혼은 꽤 큰 이슈였고 여자 몸으로 애 둘을 키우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자매를 어떻게든 먹여 살리겠다고 친정엄마는 참 악착같이 버티며 사셨어요. 어린 저희 자매 눈에는 엄마가 늘 힘겨워 보였지만 그 힘든 와중에도 저희 엄마는 내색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공부를 못해서 성적이 좋지 않아도 혼난 적 없었어요. 그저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볼래? 라던가 최선을 다한 거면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죠. 저 같으면 그렇게 힘들게 키우는 자식이 공부도 제대로 안 하면 속이 타서 뭐라고 할 것 같거든요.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공부 하나 못하냐고, 성공해야 먹고 살지 뭐 할 거냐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저희 엄마는 그런 게 없으셨습니다. 엄마는 또 본인에게 쓰는 건 너무 아까워하셨고 아끼셨지만 저희 자매에게는 아낌없이 사셨어요. 그렇게 희생해 주신 엄마 덕분에 부족함 없이 사랑받으며 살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아빠와 함께 살 때보다 엄마와 동생, 저 이렇게 세 식구가 살 때가 훨씬 행복했고 안정되었어요. 그게 다 엄마의 희생 덕분이란 걸 알기에 저랑 동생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엄마께 늘 효도를 했습니다. 참 애틋한 가족이었던 저희 가족은 늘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컸던 가족이었죠. 거기다 일찍부터 돈이란 게 얼마나 귀하면서도 무서운 건지를 알았기에 저도 버는 족족 저금은 꼭 해야 한다는 개념이 확 박혔던 것 같습니다. 늘 저희 엄마께서 알려주신 게 있었거든요. 사람이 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를 즐기며 사는 것도 좋지만 꼭 만약을 대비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되게 당연하게 돈을 모았던 것 같아요. 엄마의 현명한 덕분에 사회초년생부터 또래 친구들에 비해 돈을 많이 모으고 있는 편이었습니다. 동생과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집은 더욱 안정되었고 잘 사는 듯 했을 때 제가 시집에 가게 되었어요. 만나던 사람과 진지하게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긴 했지만 기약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이 확 밀어붙이고 결혼하자고 딱 말을 해버렸고 이때부터 정신없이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죠. 정말 눈 감았다 떠보니 결혼을 했더라고요.
원래 결혼은 한쪽에서 딱 끌고 가야 한다고들 하는데 막상 해보니 진짜 그렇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결혼을 할 때 남편과 약속을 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양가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말고 우리 능력껏 주제껏 꾸려나가며 채우며 그렇게 살자는 거였죠. 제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어느 집은 이렇게 했는데 이 집은 이렇게 했네 안 했네 라며 서로 다툼이 생기는 게 싫어서였어요. 저희가 가정을 꾸리게 되었지만 부모 형제는 또 다른 존재이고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 걸 알잖아요. 그런 가족들 문제로 다투는 건 최악이라고 생각했기에 애초에 그런 빌미를 만들지 말자는 입장이었습니다. 제 의견은 남편도 동의를 해줬고 결혼할 때 저랑 남편이 각자 모은 돈과 은행의 힘을 빌려서 모든 걸 해결했어요. 분명 양가 부모님들도 허락을 해주셨고 문제없이 결혼했는데 막상 결혼하고 나니 시모의 입장이 조금 달라졌더라고요. 시모는 장녀를 시집 보내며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저희 엄마가 이해가 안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 힘겹게 키운 듯 말하더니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해주냐고 말이죠. 전 그런 시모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에리야, 너희 엄마는 장녀를 시집 보내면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니? 대단한 것 같아. 나 같으면 귀한 장녀 시집 보내면서 절대 그렇게 못했을 거야. 시집 보내면서 아무것도 안 해가며 시댁에서 찬밥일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러시니? 너 시집살이 당해도 괜찮다. 뭐 이건가? 아, 저희 엄마는 제 성격을 아시거든요. 안 받겠다면 절대 안 받는 거 아시니 저랑 아범 뜻을 존중해 주신 거죠. 저희가 어린애들도 아니고 자립할 힘도 있는데 굳이 도움받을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막말로 결혼은 저희 둘이 하는 건데 저희 나이에 양가 부모님께 손 벌리는 게 더 웃기죠. 안 그래요, 어머님? 손 벌리는 게 아니라 딸이 싫다고 해도 나한테는 본인 딸 잘 부탁한다고 뭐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는 말이지. 내가 뭐 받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황당해서 그렇다. 황당해서. 내 주변만 봐도 장녀 시집 보내면서 정말 입 딱 씻고 있는 엄마는 너희 엄마가 처음이라니까. 상견례 때는 아무 말씀 없이 동의하셔서 아범이랑 저는 괜찮으신 줄 알았는데 서운한 게 있으셨나 봐요. 진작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어요. 저는 어린 나이가 아니라서 친정엄마께 손 벌리고 싶지가 않으니 제가 뭐라도 해드려요. 예리야, 너 말 참 기분 나쁘게 한다. 뭐라고? 해드려요? 뭐 내가 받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니? 내 돈 주고 사면 그만이라고. 내가 뭐 돈이 없니? 뭐가 없니? 그냥 어이가 없어서 그런 거야. 그런 거라면 저희 엄마도 그러셔야 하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던데요. 오히려 저희가 똑똑해서 잘 살 거라고 말씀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 동의해 주신 어머님이 멋지다고 하셨는데 아니셨군요.
시모는 대놓고 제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서 서운하다고 티를 냈어요. 그러나 이미 끝난 얘기를 하니 웃기더라고요. 분명 남편과 모두 있는 자리에선 서로의 양가 부모님께도 아무것도 해드리지 말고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을 때 현명하다고 해놓고는 이제 와서 뭐라도 해주길 바라는 심보가 웃겼습니다. 그래서 저도 비비 꼬면서 말을 했죠. 제가 또 한성질 하기도 하는 편인데 아닌데 맞다고 장단 맞춰주는 성격도 아니라서 시모가 저렇게 트집을 잡으면 말하면 저 역시 지지 않고 말했어요. 시모라고 해서 맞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와 같은 무조건적인 수긍들을 전 절대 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저렇게 강력하게 나서도 시모 역시 지지 않고 제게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아주 노력하셨어요. 사실 제가 저희 친정집에 대해 자세히 언급을 한 적도 없습니다. 굳이 저희 집 재산이 얼마고 어느 정도 살아요, 뭐 이렇게 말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시모는 혼자 생각에 홀어머니가 자매 키우는 집이니 당연히 형편이 어려울 거라는 생각을 하셨나 봅니다. 늘 저희 친정집을 무슨 거지 취급했고 나중에라도 저희 엄마가 장녀인 제게 빌붙어서 본인 아들이 힘들어질까 그걸 걱정하시며 돌려가셨죠. 그런데 저희 친정집은 형편이 어렵지 않습니다. 살만하고 여유 있는 집이고 오히려 시댁보다 더 재산이 있는 상황이었죠. 상황이 이랬어도 굳이 시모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았어요. 이유는 반대로 시모가 빌붙을까 봐였습니다. 여유가 있다는 걸 알면 괜히 시모가 돈욕으로 할 것 같아서 그게 싫어서 그냥 시모의 생각대로 여유가 없는 척 했어요. 더 정확하게는 재산에 대해서 언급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거지 취급받는 게 열받아도 잃는 건 없으니 괜찮았어요. 시모는 본인이 대놓고 저희 집을 거지 취급하는데 제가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으니 진짜 못 사는 어려운 집이라고 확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아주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죠. 명절에 친인척들도 다 있는 곳에서 저 들으라고 그러더군요. 집에 사람을 잘 들여야 되는 거야. 어? 우리 봐라. 어디서 저런 돈도 없는 집구석 창녀라고 들어와서는 도움되는 거 하나 없고 속만 타잖냐. 그뿐인 줄 알아? 꼴에 창녀라고 한마디를 하면 아주 열마디를 하고 있어. 내가 지 동생인 줄 아는 건지. 아유, 이래서 가정교육을 똑바로 받아야 한다고들 하는 거야. 결국 이렇게 티가 난다니까, 부족한 애들은. 며느리 듣겠다. 그렇게 말하면 상처받지. 하지 말어. 상처받기는 개뿔. 지도 지 주제를 알아야지. 그리고 말대답을 따박따박 얼마나 하는데 겨우 이 말에 상처를 받아? 다들 몰라서 하는 소리지. 쟤는 가만 보니까 요즘 애들 말로 취집한 거야. 우리 아들한테. 아유, 꼴에 눈은 높아서 우리 동준이 같은 남편 잡은 거 봐. 영악한 여우가 따로 없어.
어머님, 쌓인 거 참 많으셨나 봐요. 만나는 날도 많은데 직접 말씀하시지 왜 뒤에서 험담을 하세요. 결국 어머님 얼굴에 침 뱉는 건데. 들었지? 들었지? 얘가 이렇게 말대답을 한다고. 그래도 상처를 받을 것 같냐? 나만 열받는다고. 그리고 너 어른들끼리 말하는데 왜 끼어들어? 버르장머리 없이. 제가 듣다 듣다 취집이란 소리에 너무 웃겨서요. 어머님, 취집을 할 거였음 아범이랑 결혼 안 했죠. 아범도 어머님도 재산보다 빚이 많은데 제가 미쳤다고 이런 집에 취집을 하겠어요? 그리고 저 가정교육 누구보다 잘 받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머님, 제가 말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닌 걸 무시하고 지나치지 못하는 고약한 성격이라 그래요. 불쾌하셨으면 죄송해요. 저 말하는 거 봐. 쟤는 없는 주제에 시애미가 말하면 네라고 한 번에 답하는 법도 없이 맨날 저렇게 말대답을 한다니까. 저랑 대화를 하시는데 왜 자꾸 가족들한테 답을 하세요? 어머님, 전 그럼 음식 마저 할게요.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부르세요. 이런 저와 시모를 늘 마주하는 친인척들의 입장은 50대 50이었습니다. 시모 성격을 알기에 제 입장을 이해하는 가족들이 반이었고 그래도 시모에게 대드는 건 아니라는 가족들이 반이었죠. 그러나 누가 제 편이고 아니든 전 제 말만 하면 되는 거라 상관없었어요. 그저 제 편이어주길 바라는 사람 딱 한 명인 남편은 정작 모른 척하기 바빴기에 이 결혼을 하고 후회가 밀려오긴 했습니다. 처음에는 시모와 제 사이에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듯 보였으나 남편이 그러더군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번 이러면 본인도 어쩔 수 없다면서 그냥 알아서들 잘 풀고 살라고 말이죠. 그리고 전 그렇게 서로가 싫고 미우면 안 보고 사는 방법도 생각을 하자고 했어요. 결국은 이 말뿐이었고 행동으로 실천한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늘 팔짱 끼고 멀리서 남일처럼 지켜보기만 했어요. 남편은 그저 시모와 제가 다툼이 나기 시작하면 밖으로 나가거나 차에 가거나 그 자리를 아예 피해버렸고 평온하게 낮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하자고 매달릴 때는 언제고 막상 결혼해서 본인 엄마에게 당하는 저를 보고선 어떻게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나 싶어 처음에는 서럽고 서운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서럽고 서운한 감정이 싹 사라지고 열받기도 하다 아예 무감정으로 변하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시집살이를 당했던 이유가 따지고 보면 저희 친정집에 여유가 없어서 그런 줄 알아서였기에 어느 정도 있다고 말하면 모든 게 끝날 것 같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친정엄마 재산이 제 것도 아닌데 그걸 왜 말하겠어요?
애초에 그런 걸로 저를 탓하며 시집살이 시키는 시모가 정말 나쁜 거죠. 그리고 이쯤 되니 그냥 어떤 여자가 왔어도 시모는 못마땅해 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은근히 본인 아들 잘난 것만 자랑하고 며느리는 무시하는 게 보였거든요. 시댁이랑 집이라도 멀었으면 속이라도 덜 탔을 텐데 거리가 가까운 편이라 더 힘들기도 했습니다. 걸어서 왔다 갔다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였고 저를 욕하는 재미로 사는 시모여서 그런가 자주도 찾아왔습니다. 시모는 진짜 갑자기 찾아와서 밑도 끝도 없이 욕만 하다 가곤 했어요. 굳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와서는 제게 그랬죠. 나왔다. 예, 청소를 한다고 끝이 아니야. 바닥 미끌거리는 거 봐라. 마무리를 똑바로 해야지. 아참, 그건 그렇고 너희 돈 관리는 누가 하니? 저희는 각자 알아서 하고 있어요. 각자 돈 관리를 한다는 게 뭔 뚱딴지 같은 소리냐? 각자 벌어서 각자 모으고 각자 해요. 매달 정해진 날짜에 공동생활비 입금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각자 번 돈은 서로 터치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건 왜 물어보세요? 잘하고 있네. 행여나 네가 우리 동준이 벌어온 돈 다 묶어서 네가 관리하나 해서 물었다. 네가 관리하면 절대 안 돼. 지네 친정집에 돈 빼돌릴지 어떻게 알아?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거지 그거는. 예, 따로 관리하니 걱정도 마세요. 아범 벌이가 얼마나 된다고 빼돌리겠어요, 어머님. 우리 동준이가 뭘 못 벌어. 잘만 벌지. 그 능력에 그 외모면 결혼하겠다는 의사 변호사 며느리들이 줄을 서 있지. 네네, 알겠습니다. 뭘 알아? 뭘 알겠다는데. 어? 너 이제 시애미가 말하는 것도 듣기 싫다 뭐 이거야? 얘 진짜 웃기네. 어머님, 제가 화풀이 상대도 아니고 매번 이러시는 거 너무 힘들어요. 툭하면 소리치고 뭐라고 하시는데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네 잘못을 네가 몰라? 넌 그냥 존재 자체가 잘못이야. 에이씨, 괜히 와서 또 열받네 진짜. 와도 반겨주는 사람 하나 없는데 굳이 와서는 혼자 저렇게 뚜껑 열려서 고함치며 가버리는 시모였죠. 늘 시작과 끝은 제 욕만 하는 거였고 그렇게 욕만 하다 또 가셨어요. 제가 생각했던 결혼은 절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너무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점점 이 감정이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시모는 시집살이에 더불어 애 낳아라, 임신은 언제 할 거냐고 닥달을 했어요. 그런 시모의 닥달과 남편도 제게 아이를 원한다고 부담을 줬지만 전 불안정한 이 결혼 생활 속에 아이를 낳을 수 없었습니다. 당장 이 결혼을 유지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는데 누구랑 애를 어떻게 낳겠습니까? 그래서 절대적으로 조심 또 조심하며 지냈어요. 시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신경이 날카로웠습니다. 그래서 친정집에 제대로 신경을 쓰지도 못했어요. 뭔가 싸한 느낌과 너무 오래 연락을 못해서 신경 쓰여 친정엄마께 연락을 했는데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친정엄마가 췌장암 말기 진단을 받으셨다는 말을 들었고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는 저에게 그러셨죠. 엄마, 어떻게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어? 예나야, 너 요즘 힘들다고 그러더라고. 뭐 네가 빨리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도 없고 적당할 때 말해야지 그랬지. 에리야, 답이 없어. 애나랑 같이 별거 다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너무 늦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엄마랑 좋은 시간 잘 보내자. 억장이 무너진다는 게 바로 이런 심정이구나 싶었습니다. 말이 나오지도 않고 숨이 쉬어지지도 않았어요. 통증도 없으셔서 모르셨고 이미 손쓸 수도 없을 정도의 상태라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떠나는 친정엄마가 쓸쓸하지 않도록 곁에서 꼭 지켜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동생과 저는 완전히 무너졌지만 그 와중에도 다 큰 자식들 걱정이 우선이셨던 엄마께서는 본인의 재산들을 저희 앞으로 정리하기 바쁘셨죠. 통증도 심하고 너무 힘들 텐데도 병원에서 마지막을 보내고 싶지 않다며 살던 대로 집에서 평상시처럼 살다 그렇게 가고 싶다는 의견이 워낙 완강하셨습니다. 절대 그렇게 둘 수는 없었지만 결국 친정엄마의 의견을 존중하기로 했어요. 통증이 너무 심할 때는 급히 병원으로 갔고 그 외에는 집에서 약을 먹으며 그렇게 버티고 버티시며 저희 자매와 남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흘러가는 시간을 부여잡고 싶은 심정으로 살고 있었죠. 그런 제게 이 모든 거라는 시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또 친정 갔니? 아이, 거기서 사는 거야 뭐야. 아무리 엄마가 아프다고 해도 그렇지 다 내팽개치고 멋대로 살 거면 결혼을 뭐하라고 했니? 아무튼 그건 그렇고 뭐 상태가 지금 어떤데? 엄마 그렇게 말하지 마. 장모님 정말 상황 심각해. 아유, 이게 참 그러네. 아니 근데 너네 엄마 혹시 뭐 빚이나 이런 거는 없냐? 죽고 나서 너한테 빚 같은 거 떨어져서 갚아야 하는 거 아니지? 사는 집은 자가라고 들었는데 어차피 정리할 거 그거 얼른 팔아라. 어머님, 지금 그게 저한테 할 말이세요? 진짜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 말이 나오세요, 지금? 그리고 집을 팔든 말든 어머님이 무슨 상관이신데요? 이게 너 지금 나한테 미쳤다고 했냐? 돌아도 아주 단단히 돌았어 아주. 아무튼 시간이 없어서 그러니까 집 팔아서 돈 좀 보태라. 동아 임신했어. 결혼해야 한다고. 엄마 진짜 그만하라고. 진짜 사람인가 싶네요. 그리고 어머님 딸이 결혼하는데 왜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하세요? 뭐 맡겨주셨어요? 땡전 한 푼 주고 싶지 않으니까 바라지도 마시고 앞으로 저 찾아오지 마세요. 어머니 목소리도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요.
저는 시모에 대한 감정이 극으로 차올랐고 정말 가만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슬픔에 잠겨있는 제게 시모는 너무했죠. 과연 사람인가 싶을 정도였어요. 저는 원래 왔다 갔다 하며 엄마 곁에 있었습니다. 긴 시간을 함께 있고 친정집에서 잠을 자기도 했지만 아예 짐을 다 싸들고 친정집에 가서 회사 휴가도 내고 엄마 곁을 지켰어요. 그러나 결국 엄마는 떠나셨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그렇게 했는데 막상 엄마가 떠나고 나니 감당할 수 없는 슬픔에 참 많이 아프고 힘들었어요. 그런 저를 꼴에 남편이라고 남편이 위로하고 밥 먹이고 노력은 했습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는 남편과 동생의 말에 정신줄을 붙잡고 저도 여느 때처럼 살아보려 노력했고 그렇게 하루 이틀 살아갔어요. 그러던 중 신우가 만나던 사람과 드디어 결혼한 것 같았죠. 축하는 했지만 제가 정신이 완벽히 돌아온 상황은 아니었기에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시모가 시댁으로 오라고 불렀죠. 주말에 집에서 쉬다 남편과 같이 시댁으로 갔고 거기엔 신우와 시모가 있었어요. 시모는 또 제게 보험금이라도 뭐 나온 돈 없냐고 돈을 달라고 했고 저는 눈이 돌았습니다. 이성을 잃었죠. 남편은 저희 집 형편도 다 알고 있고 제가 여유가 있다는 것도 알지만 시모에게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길까 봐요. 제가 돌아서 시모에게 들이받으려고 하는데 남편이 먼저 폭발했습니다. 제발 좀 그만하라고. 사람 된 도리나 하고 살자 우리 좀, 어? 이 사람한테 결혼하고 내내 시집살이만 시켜놓고 이 상황에 돈을 달라고 해? 그것도 장모님 사망보험금이라도 달라고? 아 진짜 내 엄마지만 정 떨어진다. 너도 네 능력 없으면 애도 낳지 말고 결혼도 하지 마. 어디서 나이 처먹고 엄마 앞세워 그러고 있어? 아들, 너 지금 미쳤어? 어떻게 엄마한테? 어, 키워줘서 너무 감사했고 고마워. 그건 평생 잊지 않을게. 그래서 엄마 장례는 내가 치러줄게. 효도는 솔직히 살면서 다 했고 마지막 지키는 걸로 아들로 끝낼 테니까 죽을 때까지는 나 찾지 마. 그냥 우리 알아서 살게. 이동준, 너 할 소리가 있지 엄마한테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 도안 소리 하고 싶은 거 겨우 참는 거니까 엄마 아들 뭐 이런 호칭 그만하자. 징글징글하다. 그 이후 남편은 저를 데리고 나왔고 저희는 이사를 했습니다. 연락처도 모조리 바꾸고 아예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시모, 신우와 아예 연락을 끊고 저희 부부에게만 집중해서 산 지가 시간이 꽤 흘렀고 남편과의 관계에서 안정을 얻은 저는 이번 연도 11월에 엄마가 됩니다. 참 아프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겪어야 했지만 지금은 말로 다 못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 부디 이 행복이 끝나지 않도록 잘 붙들며 살아보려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